제이제이 튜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오늘 진짜 진짜 오랜만에 터닝메카드를 분해해 보려고 하거든요. 오늘 분해해 볼 터닝메카드는 바로 가고토스입니다. 자, 가고토스는 카밀라의 메카니멀이죠. 보는 것처럼 이미 뭐 다른 분들이 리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고토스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간단하게 리뷰한 다음에 바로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봉을 해볼게요. 자, 두 개의 그림자 가고토스. 여러분들 이미 알다시피 가고토스는 두 가지 모드가 있죠. 가고일 모드와 로봇 모드. 그래서 가고일 모드가 6개의 기술이 있고 로봇 모드도 6개의 기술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두 개의 그림자 가고토스 블랙 버전. 가고토스는 여기 밑에 보면은 레버가 있는데, 2하고 2가 있어요. 어느 방향으로 노느냐에 따라서 변신하는 게 달라져요. 먼저 1번으로 놓으면은 로봇으로 변신을 해요. 메카니멀 고! 그렇죠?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을 하고, 자세히 얼굴을 보면은 무섭게 생겼죠. 변신은 뭐 간단해요. 팔을 접고 바깥쪽으로 접은 다음에 다리를 올리고 양쪽에 날개를 접어서 내려주면은 변신이 되죠. 자, 이번에는 2번에다 놓고 변신을 해볼게요. 가고일로 변신을 하죠. 메카니멀 고! 가고일은 간단하게 이렇게 날개하고 머리만 나와요. 엄청난 변신을 할 줄 알았는데 그냥 간단하게 변신이 되네요. 그리고 가고토스에는 세 가지의 카드가 있는데요. 카울의 올 라이트샷 60점짜리 카드가 있고, 카이온 테일 썬더 70점이네요. 그리고 마지막 히든 카드는 카울 카오틱 아이 50점. 자, 이렇게 가고토스를 간단하게 훑어봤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고토스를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자, 오랜만에 보는 도구들이죠. 자, 가고토스 분해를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가고토스 분해할 생각에 가고토스 속성도 확인을 안 했어요. 자, 가고토스의 속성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루랜드. 가고토스의 원속성이 뭐죠? 블랙 미러인가? 하여튼 블루랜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분해에서 핵심은 여러분들도 궁금해할 이 부분이죠. 요 레버에 따라서 가고토스가 두 가지로 변신할 수 있는지를 한번 중점적으로 분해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분해를 해볼까요? 나사를 뺐는데 분해가 안 되네요. 계속 그냥 더 분해를 해볼게요. 요 레버 부분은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돌리면은 이게 하얀색 요 부분이 왔다 갔다 하기만 하거든요. 구조는 이렇네요. 요 레버 부분이 2번 모드로 되면은 이렇게 가운데로 되거든요. 요 홈 있죠? 이 홈에 이 하얀색이 들어가서 하얀색이 여기를 잡기 때문에 이 로보트가 위로 올라가지 않겠죠. 그러면 올라가지 않으니까 가고토스 모드가 되고, 자, 요 레버를 1번으로 돌려주게 되면은 하얀색이 옆으로 가서 여기 밑에서 상체를 잡아줄 수가 없게 되니까 얘가 들려서 로봇 모드가 되겠네요. 하여튼 아랫부분이 분해가 됐어요. 계속 분해를 해볼게요. 자, 분리가 됐습니다. 다음 아까 이 상체가 아까 분리가 안 됐었는데, 이제 분리가 되네요. 이런 가고토스의 얼굴과 머리가 분리가 됐어요. 이상하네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야 멋있는데 로봇 부분이 분해되니까 이 박쥐같이 됐어요. 박쥐. 여기 발이고 작은 발이 있는 박쥐 같죠? 자, 그럼 요 머리 부분도 분해를 해볼게요. 전부 다 분해하지 않고 요 정도만 분해하도록 할게요. 너무 다 분해하면은 메카니멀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너무 안타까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궁금해했던 부분을 확인했고 전체적으로 구조를 파악했으니까 가고토스는 이 정도로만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고토스를 다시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몸체를 끼워 볼게요.
자, 이제 바퀴 부분만 끼면 되죠. 자, 완성이 됐습니다. 가고토스. 자, 그럼 한번 변신을 해볼까요? 먼저 로봇 모드. 자, 이번엔 가고일 모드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해야 보여요. 자, 오늘은 터닝메카드 가고토스를 한번 분해해 봤어요. 두 가지 모드로 변신할 수 있는 가고토스의 원리를 한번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궁금증이 좀 해결됐나요? 자, 여기 레버를 돌릴 때 나오는 요 하얀색 부분이 변신하는 비밀이었어요. 자, 그 부분이 여기 상체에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 모드로 변신할 수 있는 가고토스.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자, 요즘 제빠가 시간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터닝메카드 분해를 많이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터닝메카드를 분해해달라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데 제빠가 지금 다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는 대로 새로운 메카니멀들 분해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알겠죠? 제이제이튜브가 구독자가 10,000명이 됐죠? 여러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사랑해주셔서 구독자 10,000명이 됐는데 10,000명이 된 기념으로 스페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제이제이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자주 놀러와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